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품 리뷰 하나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 어, 이 제품, 네, 샌디스크 이미지메이트 프로라고 하는 어, 카드 리더기입니다. 어, 이 카드 리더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어, 제가 여러 가지 카드 리더기도 써보고 노트북에 달려있는 혹은 아니면 유에스비 허브에 달려있는 유에스비 시프트 허브에 달려있는 카드 리더기도 써보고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그 중에서 단연 최고가 아닐까 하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처리 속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무게도 묵직하고 그리고 사이즈도 커요. 사실 포터블한 카드 리더기에 비하면은 휴대성이나 편의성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정말로 안정적으로 그리고 빠른 처리 속도를 가지고 어, 대용량의 영상 파일이나 사진 파일을 피씨나 노트북으로 옮기는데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제품을 조금 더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품의 디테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SanDisk 로고가 전면에 박혀 있고, 그리고 앞쪽에는 메모리 카드 슬롯을 세 개를 박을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씨에프, 일반 에스디, 마이크로 에스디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제품의 무게는 솔직히 꽤 묵직한 편입니다. 크기도 좀 크고요. 어, 제품의 크기가 무겁고 약간 크기 때문에 사실 포터블한 카드 리더기에 비해서 휴대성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휴대성이 떨어지는 대신에 무게가 묵직하고, 어, 유에스비 삼 점 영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사실 휴대하면서 사용하기보다는, 어, 책상이나 이런 곳에 딱 자리를 잡아두고 필요할 때마다 리더기에 메모리 카드를 꼽아서, 어, 사용을 하도록 최적화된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예시를 보면은 뒤쪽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고무로 이렇게 내면이 마킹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꼽아도 쉽게 잘 밀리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은 들고 다니면서 쓰기보다는, 어, 책상이나 테이블 위에 짱 박아 두고 필요할 때마다 메모리 카드 슬롯을 꼽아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여요. 자, 그럼 제품 디자인이나 디테일을 한번 봤으니까 이번에는 제품의 처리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제품도 굉장히 네이버 지식 쇼핑에서 일, 이 위 하는 제품인데 굉장히 좋아요. 리뷰를 쓸까 말까 하다가 쓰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메모리 카드 슬롯을 넣을 수 있는 란이 있어요. 저는 이 제품에 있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독에 달려있는 메모리 카드 슬롯과 그리고 제가 소개드린 샌디스크 이미지메이트 프로 유에스비 삼 점 영 이 제품을 비교해서 속도 측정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피씨로 한번 옮겨보죠. 앞서 보신 것처럼 산술적으로는 한 두 배에서 많으면 네 배 정도까지 빠른 속도로 대용량의 파일을 노트북이나 피씨에 옮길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샌디스크 카드 리더기 이미지메이트 프로 유에스비 삼 점 영입니다. 제가 앞서 설명을 쭉 드렸지만 크기도 크고 무게도 좀 무거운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속도만큼은 거의 최상급으로 어, 뽑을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상을 포케이로 촬영을 하시거나 대용량 파일을 이제 주고 메모리 카드를 통해서 주고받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 관련 제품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